성도 여러분, 저희들은 신앙생활을 하며 여러 갈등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런 시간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주일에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시고 여러 모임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으시고 또한 결단을 하시며 돌아가셨지만 그 결단이 무색하게끔 집으로 돌아가는 그 길에 또한 가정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도중에 그 결단들이 무너지는 순간들을 저희들은 경험했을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계속해서 말씀을 보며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러한 신앙생활이 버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신앙생활로 말미암아 자책하게 되죠. 나는 믿음이 약한 것 같다라고 말입니다. 언제나 승리해야 할 것 같고 늘 기뻐하며 감사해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스스로의 신앙생활로 말미암아 정죄하고 낙심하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저희들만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 속 예레미야도 그런 갈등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선지자이고 그 누구보다도 크게 쓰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그는 다를 것 같아 보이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그도 신앙 가운데 갈등하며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 저희도 저희들의 신앙의 길이 늘 담대하고 승리하는 길이 아니라 때로는 무너질 수 있는 길이고 여러 어려움이 공존하는 여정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길을 예레미야가 살아갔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겪는 그 신앙의 갈등은 우리의 믿음 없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내려고 반응하려고 하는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그 갈등하는 신앙이 잘못된 길이 아님을, 갈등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드는 삶이어야 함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유다의 지도자들을 데리고 예레미야에게 힌놈의 골짜기로 가서 토기를 깨라고 말씀하셨죠. 한번 깨진 토기는 다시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즉 되돌릴 수 없는 것이죠. 이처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도 되돌릴 수 없다라는 것을 그 깨진 토기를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로 말미암아 유다 땅에 임할 끔찍한 심판을 알리시고 이것들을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성전의 총감독을 맡고 있는 제사장 바스훌도 이 예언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되돌릴 수 없는 그 심판의 말씀을 듣게 된 것이죠. 그 예언을 들은 바스훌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때리고 베냐민 문 위층 고랑에 고랑을 채워서 그를 가둡니다. 여기에 베냐민 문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다른 곳에서 이 장소를 찾아보면 이곳이 그냥 하나의 출입문이 아니라 재판과 검문소의 역할을 했던 것으로 나옵니다. 즉 예레미야는 성전의 총감독의 지시 아래서 재판을 받고 공식적으로 감옥에 갇히는 일을 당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그게 유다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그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고 위협에 빠뜨리는 그러한 일들로 비춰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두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다음날 그 예레미야가 풀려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풀려난 예레미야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통의 사람이라면 그 자리를 빨리 떠나거나 더 이상 아무 말 하지 않고 가만히 있겠죠. 다시금 하나님의 그 심판의 말씀을 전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 매를 맞고 또 감옥에 갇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바스훌에게 새로운 이름을 붙입니다. 바스훌이라는 이름의 원래 뜻은 자유, 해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사장이며 성전의 총감독이라는 직책을 가진 자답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는 자로 불리는 좋은 이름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자 다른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바로 마골 밋사빔입니다. 이 이름의 뜻은 사방으로부터 오는 두려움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자유를 줘야 하는 그러한 자가 이제는 사방으로부터 오는 두려움이 되었습니다. 즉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재앙이 그 유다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에 사방으로부터 적의 공격이 몰려올 것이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까지 그 심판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언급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스훌은 제사장이었고 성전의 총감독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직책 그리고 그의 이름의 뜻답게 그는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그들에게 참 자유를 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그가 가진 제사장이라는 그리고 성전의 총감독이라는 직책이 그의 믿음, 그의 신앙을 증명해내지 못한 것입니다.
즉 그가 맡고 있는 그 자리가 그 사람의 신앙을 나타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건 바스훌뿐만 아니라 우리들 가운데서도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미 다들 보셨을 것입니다. 누가 어떠한 직분을 가졌다라고 해서 그 직분이 그 사람의 신앙을 증명해 주지 않음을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은 누가 어떠한 직분을 가졌느냐, 누가 어떠한 자리에 앉아 있느냐가 아니라 그가 그 자리를 어떻게 감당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바스훌이 성전의 총감독의 자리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바스훌만 그러한 감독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1절에 총감독이라는 이 말이 히브리어로 보면 파키드라는 말인데 예레미야에게도 이 파키드라는 말이 쓰였습니다. 예레미야 1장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에 보면 감독이라는 말은 없지만 히브리어로는 동일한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라고 하고 있죠. 여기 세우다라는 단어가 감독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열방의 감독으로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바스훌은 성전의 감독자로, 예레미야는 열방의 감독자로 세워졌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감독자로 세워졌지만 한 사람은 그 감독자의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한 사람은 제대로 감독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떤 자리에 앉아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감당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받은 직분이나 직책, 어떠한 사명, 어떤 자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출발점일 뿐입니다. 그 자리에 임명되었다라는 사실 자체가 우리의 신앙이 완성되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느냐가 진정한 신앙의 깊이를 드러낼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바스훌은 제사장이며 성전의 총감독이라는 정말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부했습니다. 반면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히는 고난을 당하면서도 사람들의 공격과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보시고 누구를 하나님의 감독으로 세우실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앉아있는 그 자리가 아니라 그들이 보여준 순종의 태도와 믿음의 자세를 통하여서 누가 진정 하나님의 감독자인지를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자리가 아니라 말씀에 대한 태도와 순종으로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맡기신 자리가 있습니다. 각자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맡겨주신 자리가 있습니다. 그 삶의 자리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직책을 맡고 있느냐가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눈에 띄는 일을 하든 보이지 않는 일을 하든, 장로라는 권사라는 직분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든 아무 직분도 없이 성도라는 이름으로 주어진 일을 감당하든, 중요한 것은 말씀 앞에서 정직히 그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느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참된 감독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은 내가 어떤 자리에 앉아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입니다. 말씀 앞에 서 있는지, 말씀에 순종하는지, 그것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결정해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주어진 자리에 순종하며 잘 감당한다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감독이 될 것이고, 그렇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골 밋사빔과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삶의 자리를 돌아보시며 내가 어떻게 순종하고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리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감독으로 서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어 7절부터 보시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자리를 잘 감당했던 예레미야에게 고통과 탄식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개역 개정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권유했다라고 하는데, 다른 번역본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속였다, 하나님의 꾀임에 넘어갔다라고 번역을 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고 말씀을 따라 열심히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종의 길에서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은 사람들의 박해와 고난이었죠. 심지어 10절에 친한 벗도 그런 무리에 동참하여서 예레미야를 공격합니다. 가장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친구들에게서도 그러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속았다라고, 하나님의 꾀임에 넘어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예레미야가 얼마나 고통 가운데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가장 친한 친구조차도 자신을 배반하고 공격하는, 어디 하나 마음 둘 곳 없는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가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예레미야가 특별한 고백을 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죠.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럼 당분간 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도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드는 한편 또 다른 마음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9절에 나오듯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고 답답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무나도 힘들어서 피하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사명감이 그 예레미야 안에 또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도 그럴 때가 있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매주 반복되는 그 봉사와 사역들, 그리고 사람들의 오해와 무관심 속에 이제 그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싶다, 손을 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 한 가운데 또 다른 마음이 듭니다. 이대로는 멈추면 안 될 것 같고, 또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이니까 또다시 그 자리를 지키고 맡은 일을 감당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속에서 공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억지로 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기쁨으로 감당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에 그 책임감과 사명감이 있기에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처럼 말씀을 선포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면서도 결국 또다시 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순과 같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자리 잡습니다.
때로는 벗어나고 싶지만 벗어날 수 없는 부담감이 우리를 계속해서 그 자리에 붙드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 사역의 자리, 봉사의 자리가 부담되시지만 계속해서 감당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그러한 심정으로, 그러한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도 그런 갈등의 모습, 모순된 모습이 나옵니다. 11절에서 18절까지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편 또 자신의 태어남을 저주하는 그러한 갈등, 그러한 모습의 모습이 나옵니다. 본문에 보면 10절에 친한 친구들도 자신을 공격하려 한다며 탄식했던 예레미야가 11절을 그러하오나 라고 시작을 합니다. 자신이 공격에 처한 상황과는 다른 이야기를 이제 다시금 이어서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무엇을 하나요? 11절에서 13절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11절에 하나님을 두려운 용사라고 표현하며 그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한다라고 하죠. 자신을 대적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싸워주심으로 그 모든 원수를 물리쳐 주실 것이다라는 믿음과 확신의 고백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12절에 하나님께서 판단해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는 분이시기에 누가 진정 하나님을 따르고 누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인지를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박해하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그 진실된 마음을 아시기에 자신을 인정해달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어 13절에서는 하나님은 억눌리고 고통받는 자를 건져주시는 분이시라며 지금 자신의 그 힘든 처지와 상황을 고백하며 자신을 건져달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드린 이 찬양의 고백을 보면 두 가지 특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현실의 상황이 해결되지 않는 가운데서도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찬양을 하고 있는 예레미야의 지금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자신을 비웃는 사람들, 자신을 공격하고 감옥에 가두는 사람들, 믿었던 친구들조차도 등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상황이 지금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에게는 동일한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상황이 나아졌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기 때문에 그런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째로 하나님의 성품과 공의에 대한 그 신뢰에서 찬양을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두려운 용사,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구체로 고백합니다. 이는 예레미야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 고백함을 통하여서 자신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하나님께서 온전히 자신을 붙들어 주시고 지금의 그 모든 상황들을 바꿔주실 것이다라는 믿음 안에서 고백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러 상황 가운데서 찬양을 하게 됩니다. 기쁠 때도 찬양하고 슬플 때도 찬양하고 감사할 때도 막막할 때도 찬양하고 평안할 때도 두려울 때도 찬양합니다. 그렇게 드리는 우리의 찬양은 때로는 정말로 감사의 고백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탄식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찬양을 하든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 찬양의 자리를 지킨다라는 것이고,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편과 감정은 우리의 삶 가운데 수없이 바뀔 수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노래하고 있다라는 그 자체는 참 귀하고 소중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따라주지 않을 때도 있고 입술에서 찬양이 쉽게 나오지 않을 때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기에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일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떤 시간을 지나고 있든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마음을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쁠 때든지 힘들 때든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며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아시는 분이심을 믿고 항상 찬양하는 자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입술로 노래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하나님을 여전히 의지하고 바라보려는 자세, 그것이 진정 찬양의 모습일 것입니다. 너무나 힘들 때는 조용히 앉아있는 게 전부일 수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한숨이 나오는 시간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순간조차도 우리가 여전히 찬양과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앉아 있다라고 한다면 그 자체가 귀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리에 함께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그래야 결국 우리의 마음에서 다시 기쁨의 찬양이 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소망하시며 끝까지 그 찬양의 자리를 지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미 앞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갈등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봐도 13절까지 찬양을 했던 예레미야가 그 마음 한켠에 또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가 이어지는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14절부터 보면 예레미야는 자신이 태어난 날을 저주합니다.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어머니가 낳던 날에 복이 없었더라면 이라며 자신을 저주하고 있죠. 그리고 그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전한 사람에게까지 저주를 합니다. 그만큼 지금 예레미야의 마음에 큰 고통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도 일상 속에서 너무 힘든 상황을 만나면 지금 이대로 도망치고 싶고 오늘 하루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심지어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 힘든 상황을 앞에 두고 죽고 싶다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의 현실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하는 말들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아픔이 너무나 깊어져서 내가 왜 이런 삶을 살고 있을까? 나는 왜 태어났을까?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지금의 고통을 넘어서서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나의 모든 시간과 존재를 부정하고 싶은 마음을 그 마음 가운데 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지금 예레미야의 심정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만큼 큰 고통 가운데 있었다라는 사실, 자신이 태어남을 저주하는 이 고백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으로 전했지만 예레미야에게 돌아오는 것은 고통과 아픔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예레미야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너무나도 외롭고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그는 무거운 사명 앞에서 깊은 갈등과 고뇌를 겪고 있었고, 그래서 그 아픔은 단순히 힘들다, 죽겠다가 아니라 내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고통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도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예레미야처럼 단순히 힘들다는 사건을 넘어서서 더 깊은 고뇌 가운데, 갈등 가운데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고 가족으로부터 외면받고 세상의 기준과 부딪히며 고통 속에서 평생 몸부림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갈등 속에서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고통을, 자신의 괴로움을, 자신의 절망을 하나님 앞에 토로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모습이 이 말씀을 읽는 저희들에게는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부르신 위대해 보이는 그 선지자조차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흔들리는 신앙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믿음이란 항상 흔들림 없이 곧게 서 승리하는 삶이 아니라 흔들리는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드는 마음임을 오늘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저희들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작년 예레미야 설교를 할 때 민영규 시인의 지남철이라는 시를 읊어드렸습니다. 나침반의 바늘의 끝이 멈춰져 있지 않고 계속해서 북쪽을 향하여서 흔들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나침반은 여전히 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면서도 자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잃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믿음의 생활을 하다 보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 생각이 교차하며 갈등할 수 있습니다. 때론 너무나 힘들어서 모든 것을 다 때려치고 싶고 하나님 앞에 탄식만 내려놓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흔들림과 갈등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놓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믿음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예레미야가 자신의 존재를 저주할 만큼 고통 속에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를 버리지 않으셨고 끝까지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 예레미야 20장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할 만큼 지쳐 있었죠. 주변의 조롱과 핍박, 친한 친구들의 배신 속에 정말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을 다 내려놓고 싶었고 실제로 전하지 않겠다라고 결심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심조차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결심이 끝나자마자 그의 마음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불처럼 타올라 결국 다시 입을 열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가운데서도 그의 마음 한켠에는 자신이 왜 태어났는지를 저주하는 고백이 나올 정도로 정말로 복잡한 감정 속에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갈등과 고민 가운데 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 고통 가운데, 고민 가운데 갈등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믿음의 길을 잘 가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위험한 건 아무런 갈등조차 느끼지 않는 무감각함이지 고민하고 실현하는 그 마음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길에는 갈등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갈등을 통하여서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비록 탄식에서 시작될지라도 그 끝은 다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갈등이 있다라고 해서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갈등 속에서 하나님을 놓지 않으려는 마음, 그것을 갖는 것이 진짜 중요한 믿음의 증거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그러한 믿음의 씨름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시는 길을 걸어가시는 신앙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